변신 끝나서?
아, 이거 버그인데?
될 거야.
저거 왜 안 보였어? 야, 이거 봐봐. 저거 끄는 줄 알고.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뭐임? 이거 버그 아님? 봐봐. 이거 봐, 사라졌잖아. 아니, 이런, 아니, 돋버그가 다 있어, 이런! 아! 없잖아! 사라졌잖아요! 아이씨!
보다 간단하네. 고래를 보고 싶어. 고래는 자유롭잖아.
아, 얘 권총 있어. 아! 뭐야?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야, 이거 진짜, 나 진짜 존나 얼탱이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보여? 새끼는 서 있다고. 근데 갑자기 무기가 만들어졌네? 이게, 예, 아유, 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ood game! So good! 예, 좋은 good game이에요. 이러고 불석 계속 <laughs> 가면서 저걸 보고 어떻게 좋은 소리를 해요. 그냥 뭐 뒤지라고 그냥 자객을 숨겨놨네요. 님블 퍼킹 뉴런이. 예, 가만히 서 있는데 이제 갑자기 하늘에서 내려온 권총으로 나는 딜이 왜 이렇게 센가 했어. 맞아보고 좀 이상한 거야. 템플 확인해보니까, 아니, 이 권총을 확인해보니까 총알이 가득 이빠이 있는 게 이게 참 뇌정지가 좀 왔어요. 이게 무슨 경우인가 이러고 수긍했죠. 참.
이렇게 저건 이렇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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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어.
휴.
사람은 심심하면 죽는다고.
이제 이거 만들면서 통제하면 됨. 안 오네.
소원? <laughs> 그런 걸 생각할 시간에 달려.
제발 꿀.
순간이동?
스테가 없어. 아, 이거 꿀 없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꿀 없는 적 처음이야.
뭘로 보고? 두근거리는데?
이 뜨거운 물 아까운 걸 먹어야 되나? 아이, 모르겠다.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라면 별처럼 반짝이고 싶어.
여기 멧돼지는 웬만하면 살아있는데 누가 죽였어?
거기서 뭐해?
해시 잡을까? 저거 뒤에 거의 없는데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꿰매세요.
어딜 가려고? 자? 다음 가자, 다음!
마취제는 없어요.
<laughs>
저런 못 잡지.
다른 데로 간다. 응? 못 알아듣겠지만 코인은
저건 가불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련은 없지만 이왕이면 사는 게 좋잖아?
근데 계속 쫓아가면 잡지 않을까? 잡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잡아.
아, 이봐!
마지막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시작! 어딜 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련은 없지만 이왕이면 사는 게 좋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과속이야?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아, 속도 위반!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안 되나? 왜 이렇게 세냐 저거?
이쪽입니다.
아, 속도 위반!
생존자가 사망.
로드킬을 하다니.
일단 위클 쫓아가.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아이, 모노라. 잡을 거면 지금 잡아야 되는데 모르겠다.
고래를 보고 싶어. 고래는 자유롭잖아. 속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친. 이거 그랩 빠지는 소리 나서 그냥 바로 박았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이러면 나 위클 안 먹어도 돼. 아, 모르겠다. 아, 너네가 알아서 먹으렴. 이미 먹혔네.
다음, 다음.
아, 뭐 버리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몰라, 낭만! 예, 낭만으로 할게요. 뭐 왔다. 이거 잡고 싶은데.
아, 속도 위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과속이야?
덤벼.
고래를 보고 싶어. 고래는 자유롭잖아?
로지는 위클 먹어서 힘들고. 뭐야, 뭐가 보이나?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도망가.
순간이동? 오프로드라도 환영이야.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지금 쿨가 없는 거 생각해야겠다.
거기서 뭐해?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여기서 그 망카 좀 만들어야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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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과속이야? 야! 시작! 속도! 속도!
아유, 모르겠다. 더럽게 단단하네.
마술 상자를 열어봅시다. 두근거리는데?
버려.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셀레네 좀 만들고.
거기서 뭐해?
소화.
너 과속이야?
구조되네요.
시작!
이게 최종전이에요? 어떤 음악인가요? 들려드릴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가요 가요 도망가요. 늑대나 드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얘 다 할만한데? 내가 숙작 잘해가지고 로지 위클만 빠지면 원콤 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목이 말랐는데 잘 됐어. 오프로드라도 환영이야.
아니면 막공구 그냥 가가지고 화염 트랩 도배해야겠다.
어허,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아유, 근데 로지 무조건 있는데? 뭐 어디 구석에 숨어있는 게 뻔히 보이죠? 없나?
거기서 뭐해?
저기 있네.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아이고, 얘 알아서 싸우세요. 이거 거의 끝났는데? 위클?
어딜 가려고? 집은 좋지.
아, 감속 걸렸어.
큰 집이면 더 좋고. <laughs> 마구 뛸 수 있잖아.
어휴, 예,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야!
미니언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유, 왜 이래?
어딜 가려고?
아니, 뭐야. 아, 자꾸 막네? 이거 현우가 버그 쓰는 거 아니?
너 과속이야?
여기도 감속 걸리고. 이 님불 유런이 또 편파를 하네요.
여기부터 저기까지 뛰어볼까?
아, 매그너스 잡아야 되는데. 여기 내 집. 어? 두 개만 깔자.
직접 싸우기는 싫어서 말이야. 다른 데로 간다. 응? 약점 발견 안 되지? 속도! 직접 싸우기는 싫어서 말이야.
어딜 가려고?
너 그냥 위로 가면 안 되냐?
자, 이제 움직여볼까? 아, 속도 위반!
나가, 씨.
이걸 어딜 가려고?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나와, 나와! 이리 와!
이제 움직여볼까? 아, 속도 위반!
톤파 무수 조심.
뭔가 재미있는 걸 찾을 거야.
천천히 해도 돼, 이거. 절대 안 져. 절대 안 져.
야! 다른 데로 가주라. 응? 어허, 내가 로드킬을
덤벼.
야! 달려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이! 야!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됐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런 수비 처음이야.